아 맞다 그동안은 링크를 냈잖아참 어떻게 해야 돼 우수한 연결 그럼 채팅은 어디서 볼수 있나 오른쪽에서. 이거요? 네. 아 내가 수업을 해야 되는데 채팅을 줄여서 오른쪽으로 아 잠깐만 되는 거 맞아요? 마이크 테스트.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첫 날이라 좀 문제가 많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성민 쌤. 네. 고마워요. 안녕하세요. 잠만 이거 되는 건가? 네 여러분 잠시만요 테스트 중입니다. 감사합니다. 이건 아고 이건 삭제. 안녕하세요. 네, 제가 이제 컨텐츠를 고민 끝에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네, 월요일 날은 기초 썸네일에 보셨듯이 그냥 넘어오셨나? 월요일은 기초, 수요일은 HSK 듣기 4급, 5급을 여러분 한 문제씩 이렇게 해서 좀 차별화를 둬서 재밌게 강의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지금 채팅 많이 안 남겨주신 거죠? 7분 계신 거예요? 싫어예요 10만명 구독자 채널인데? 어. <laughs> 당황스러운데 아무리 시간때가 이래도 50명은 될줄알는데 <laughs> 너무 아까 막 들어갔다 나왔다 해서 그런가 네 여러분 글좀 남겨보세요 글 지금 13분 계시네 네 하이리블리블리님 2분 있다가 제가 이제 진행하려는 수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수업이다 아, 안녕하세요 근데 왜 이렇게 다 글들이 다 계속 살아오는 건가 지금 리에이로 나오고 막아 음. 재발요 네 맞죠 수란 씨 안녕하세요 네 지금 2분 41초 때째로 진행이 되고 있는데 어 이거 막다 깨져서 나와 스마일 리베이 막 이게 이상한데 채팅이 좀어 그러네 이게 좀 이상하게 나오네. 이걸로 봐야 되겠다 찐초롱님 네 반갑습니다 23분 25분 되면 은 수업 진행하시죠 네아 누구한테 얘기하는 거야 음. 월요일날 짧게 한 15분 정도만 하려고요 이렇게 해서 중국어의 대중화를 이끌겠습니다 <laughs> 진준 생도 준비 중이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네 25분은 안될거 같네요 그럼 우리끼리 수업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여러분 성구현입니다. 자, 약간 웃음기를 빼고 여러분들과 함께 이제 중국어 왕기초. 사실은 10만 명 중에서 어, 이 왕기초에 대한 수요가 얼마나 있는지 궁금하기도 하고요. 댓글이 열려나 댓글만이 여러분들 큰 힘이 될것 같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수요일 날은 제가 또 HSK 듣기를 또 받아서 하루에 한 문제씩 또해볼 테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자, 보고 계신거 맞나요? 진행할게요. 아 이러면서 몰래 보고 있어요. 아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네. <laughs> 어 그런 것까지는 너무 죄송스럽고 나중에 시간 될때또 보셔도 돼요. 어쨌든 감사합니다. 네, 역시 우리 우리. 자 그럼 초반에 오늘 첫날 이라서막 들어갔다 나갔다 좀오류가 있었는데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지금부터 수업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중국어 여러분, 아 처음 진행할 때 사실 제가 좀 많이 답답해하고. 여러분들 답답한 게 아니라 이 중국어 커리큘럼에 대한 답답함이 있었어요. 저도 중국어 처음 배웠을 때이 성조는 당연히 배우고 병음 공부하는데만 막 이틀 걸렸어요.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성조만 일단 알고 있으면요 단어를 통해서 재미있게 공부하면 됩니다. 아 처음 공부하는 방식 그리고 입문 과정을 여러분 지금 똑똑히 한번 봐주시고요. 널리 널리 퍼트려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아, 시간은 보 시간은 다 불특정입니다. 월수 제 마음입니다. 공, 공강 시간에 컨디션 좋을 때 제가 메시 하겠다라는 말씀을 못 드리겠어요. 워낙 수업이 많기 때문에 제가 오프라인이 좀 이렇게 체력이 괜찮을 때 하겠습니다. 안 되면 뭐 녹화로도 보시면 되니까 돼지공주님 감사합니다. 자 중국어는 총네 개의 성조가 있습니다. 몇개 시작 네개 그래요. 광동어는 뭐 아홉 개라 그러던데 맞나요? 음 하나도 몰라요. 레이 허더즈. 자 성조는 사실은 어렵습니다만. 또 금방 끝낼 수 있습니다. 무슨 말이야? 어렵지만 금방 끝낼 수 있다. 자, 일성이 사실은 가장 중요해요. 여러분들 제말잘 들려요? 음. 가장 높은 음으로 발음하시는 거예요. 또 그렇다 그래서 아 이건 아니고요. 사람 말하는 건데 적당하게 아아 아 한번 해보세요. 시작 아 괜찮아요? 아 가장 높은 음으로 발음하되 너무 높이는 말고 아 일성을 낮게 하면은요 이삼사 성이 다 망가져요. 일성을 낮게 하면 아이성 아, 아 뭐더 낮게 시작해야 돼요. 일성이 높을수록 이성삼 성을 할 공간이 많아지니까 우리 멤버분들 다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찐중이들 일성 아 근데 한국 사람들이 제일 못하는 게 일성이에요. 왠줄 알아요? 수업 시간에만 잘해 아아 아, 밖에 나가서 어떻게? 아하, 아 민망하니까. 그러면 안 돼요. 아, 물론 중국 사람 말이 빠르기 때문에 빨리 해도 길게 해야 돼요. 아, 아, 이렇게. 오케이. 이성. 밥 먹었어. 너는, 너는, 는, 아, 아. 한국어에 있는 음정이에요. 아, 아, 이렇게. 일성, 시, 자. 아, 이성. 아, 아, 그렇죠. 해보세요. 따라 해봐야 되는데, 이거 숨어서 보면 안 되는데. 일성, 시, 자. 아 이성 아 그렇죠 아아이 음정이에요 삼성 아아 아, 아, 이렇게 일성 시자아 이성 아 삼성 아, 아. 둘리춤 아, 아. 그래 중국 사람 말이 빠르기 때문에 사실 뭐 배울 때만 아, 아 이러지 밖에 나가시면 아, 아 그냥 이성처럼만 넘어가기도 해요 실제로 나중에 배울 건데요 사실 삼성을 삼성처럼 반응하는 경우는 거의 없다 보시면 됩니다 아 언제 이러고 있어요 할수 없이 배우는 거예아아 실상 아아서는그아게아무도 말을 안할 겁니다 아성아내아꽂아야아아아아아 아, 아, 이렇게 이아성이좀 시끄럽게 들리는 거죠 중국어를 모르시는 분아은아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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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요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 너무 쉽나 봐. 10만 명 중에서 26명만 보고 계십니다. 괜찮아? 시간이 더니까. 아, 아, 2성, 아, 아, 3성, 아, 아, 4성, 아, 아. 성조가 없는 거를 경성이라 그래요. 가벼울 경자로 써서 뭐 칭성이라고 하는데 뭐 그런 말 필요 없고요. 얘는 성조로 안 칩니다. 그래서 중국어의 성조는 다섯 개가 아니고 네 개가 맞습니다, 여러분. 자, 1 2 3 4성 체크하는 거 아시겠죠? 제가 순서를 한번 문제를 내볼 테니까 몇 성인지 맞춰 보세요. 자, 갑니다. 어이, 몇성이야 4성. 몇 성? 2성. 몇 성? 1성. 몇 성? 3성. 저보다 빨리 말씀하지 못 하셨으면 다시 외워야 되겠네. 몇 성? 4성, 1성, 2성, 3성. 좋습니다. 자, 성조는요, 근데 A부터 Z까지 알파벳이라 그러지 마시고요. 그리고 어디 가서 발음 끼워 그런 거 하지 마요. 따라 하세요. 이런 병음. 성조는 병음 위에다가만 체크를 할수 있습니다. 영어의 모음 있죠? 아, 에, 이, 오, 우. 맞아요. 거기에다가만 체크를 할수 있습니다. 아, 에, 이, 오, 우로 외우시면 될것 같아요. 그렇죠? 뭐맨 뒤에 뭐 전문 용어로 유땡땡 있긴 한데 괜찮죠? 음, 좋아요. 자, 그럼 발음을 한번 배워 볼게요. 네. 자, 운모예요. 이걸 운모라 하는데 운모에다가만 성조를 체크할 수 있어요. 그 나머지 b, c, d, l, f를 뭐라 그래? 다 성모라고 합니다. 그래서 운모와 성모가 결합이 돼서 이제 소리가 만들어지는 거죠. 자, A 발음 해볼게요. 일성으로 연습을 많이 하거든요. 연습할 때 해보세요. 일성. 아 아니지. 아아 아, 그렇죠. 자, 오를 처음 보시는 분들은 충분히 이렇게 발음할 만해. 오오나오 오. 오, no. 오, 어, 오 어. 그렇죠. 여기서부터 동공이 흔들려요. 아네, 안 아, 중국어 못하겠어요. 일본어 할래 스쿠스쿠. 아자 해보세요. 오. 어. 그럼 문제 드릴게요 요거 네개 해보세요 시작 4 4 4 4 그렇죠 일성으로 연습하는 거래요 이 연배가 좀 있는 분들은 f5가 잘 안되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4 4 하시는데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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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 4 4 4 대한민국은요 한글 배울 때가나다라 순서대로 하잖아요 중국어는 이거 외울 필요 없습니다 그냥 보시고 발음만 할줄 알면 되니까 기억해 주세요. 음, 좋아요. 오 어. 자, 이거 어떻게 읽는지 아세요? 으입니다. 으. 예, 네, 절대 애가 아니에요. 물론 에라고 하는 경우도 있지만 어, 중국어는 워낙 예외가 많아서. 자, 그럼 해 보세요. 시. 작 뜨, 트, 느, 르, 크, 크, 허. 근데 중국 사람 말 빠르잖아요. 중국 사람이 뜨 합니까? 빨리 발음하면 뭐 더 같이 들리기도 하죠. 오케이. 자, 아마 10만 명 중에서 9만 9천 명은 아실 것 같아요. 이거 일성을 해보세요. 허, 허. 빨리 해도 허예요. 아무리 빨리 해도 절대 허는 아닙니다. 허, 허. 약간 이런 느낌? 창조 한글. 오예. 허. 이거 코로나 끝나고 뭐 북경 놀러가서 한번 뒷짐지고 해보세요. 공항에서. 허, 허. 한 명은 물줄 거예요. 이게 맛이 납니다. 허, 허. 오케이. 좋아. 목이 셨어. 자 그럼 복습 이거 어떻게 읽어요 A 이자아오씨자오어 이거 어떻게 읽어요 힘자으어 아이 어떻게 읽어요 i 의 성조를 체크할 땐 여러분 절대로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이런 식 아니고요 점을 지우고 체크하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아시겠죠 오케이 좋아요 자 그럼 I 해보자. 시작. 이 일성을 해보자 힘자이이 이거는 뭐 쉽네요 그죠 윤는 어떻게 읽어요 우. 오 맞아요. 유땡땡이 보통 이게 교재에 뭐라써 있냐면은 이렇게 써 있어요. 위라써 있어요. 최악의 발음이에요. 절대 위가 아니에요. 윗니스 아르니스로 오므린 상태에서 붙지 말고 출발 자세가 이거예요. 그리고 위 하려고 하세요. 으이 입이 가로로 돼야 돼요. 이렇게 세로로 찢어지면 안 돼요. 위가 아니에요. 으이 그래요. 이런 거 몰랐던 분들 계시죠? 빨리 1 눌러 보세요. 써니테 님, 완기 초하는 거예요. 월요일은 자, 이거 지금 무료입니다. 여러분, 자, 물론 유로 써보시면은 일대일 발음 케어를 해드리지만, 자, a 부터 해보자고, 아, 오, 오, 어, 이, 으, 어, 아이, 이, 유, 우, 유, 땡, 땡, 으, 위가 아니에요. 네, 붙지 말고 붙지 말고 위하려고 해보세요. 으, 맞아요. 으, 딱 그게 운모 정확한 발음입니다. 요까지 괜찮아요. 음. 시리즈별로 할 거야. 반응 안 좋으면 안 해요. 오케이, 자 좋아요. 그러면은 오늘 수업은요 요까지만 해보죠. 자, 이, 아 일교시가 재미가 없어요. 단어를 배우면서 해야 재밌는데, 근데 사실 이렇게 해서 언제 배우나 그러시는데 입문 조금 한 이틀 정도만 고생하시면 금방 올라갑니다. 자, 이게 지금 막말로 가나다라 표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어, 보어 해볼까요? 시 어떤 거는 보어 해놓고 두 번째는 보어 이러면안 되죠. 일정이 가야죠. 보어 포어 모어 포어 그렇죠 소현 씨 쉽고 자세해서 좋아요 이런 댓글 얼마나 좋습니까 십만 원 선당의 박수자 d 이 e 어떻게 읽어요 대 아니지 그 영어 수업이지 뜨어 트어 느어 끄어 크어 흐어 좋아요. 자, 그 수업 오시면, 학원 오시면 이런 게 되게 중요한 줄 알고 막 열려고 그러시는데 진짜 불필요해요. 지금 하는 수업 안 중요해요, 여러분. 일성이 중요해요. 시작. 아, 이성. 아. 자, 이성을 보통 잘 잡아야 돼, 습관을. 이성 해봐요. 아, 이거 아니에요. 아, 아, 너는, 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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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성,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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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사성, 아. 우리 이렇게 살아요. 한 1년 하면에막 중국, 중국어 하고 있다니까. 아, 대신 댓글이 100개는 달려야 되지 않을까요? 아이 관종이에요. 좀 해주셔야죠. 오케이, 좋아. 자, 그럼 여기서부터 JIQI 해보자. g 키, 절대 키가 아니에요. 중국 사람들은 Q를 치으시라 그래요. GCC 노홍철 씨는 이거 못하더라. CC 그러더라. 그리고 이거는 진짜 빅데이터가 있어서 드리는 말씀인데. 영어를 영어권에서 오래 살다 오신 분들은 이걸 잘 못해. C C 그래. C가 아니에요. C 진준 C 구현 C 이래 C 오케이 지치 C, C. C. 그 다음 Z I는 뭐예요? Z 여기서부터는 I가 음발음인데 또 별표 하려 그러지 마시고 하나도 안 중요해요. 하다 보면 돼요. 이런 건 지금 중요하지 않습니다. 제가 만들어놓고 X를 쳐버리네요, 그렇죠? 하나도 안 중요하니까 고개만 끄덕이면 돼요. Z I부터는 음발음이에요. 약간 이렇게 또 너무 즈 하지 말고 가벼운 느낌으로 약간 힘을 빼. 약간 힘을 어떻게 뺄까? 어, 군데군 어, 다 지워지네. 약간 힘을 빼. 스스스 가볍게 너무 봉 z 르지 말고 가볍게 즈 즈. 여 중요한 거는 지라고만 안 하면 돼요. 즈, 씨도 치으시예요. 츠 츠. 그렇죠. SI 뭐예요? 그렇죠. 모르시는 분들은 C라고 그러죠. 스스 그럼 우리 요거로 놀아보자. 일성 한번 해 보세요. S I 시작. 스 2성. 시작. 스 3성. 스 4성. 스. 오케이. 중국 사람이 사실을 하잖아요. 죽을 샀자. 스. 숫자 4. 스. 숫자는 다음 시간에 배울 겁니다. 오케이. 이쯤에서 괜찮으면 좋아요. 좋아. 좋아, 좋아. 계속 해 드릴 겁니다. 바다 님.

공통점은 ZHI부터 발음하실때부터 여기까지 발음이부터요요지발이안움직여 이렇게. 아요입이입 움직여. 츠, 이안움이이잖아이한 다음에 다시 입 오지 마시이 그냥 이렇게. 이 이렇게. R, I 충분히 게 이렇게. 이이렇 이렇게. 이어야 됩니다. 네. 렇게 혀를 좀 이렇게. 이 많이 나오는 발음은 아니지만, 그래도 알고 계세요. 아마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처음부터 지겨워도 기본 발음은 배워야 돼아 아, 재미없어. 뽀어부터시 자, 뽀어 아니지. 일성으로뽀어 포어, 포어, 모어, 포어, 뜨어, 트어, 느어, 르어 그어, 지치시. 무슨 종교 행사하는 것같아 노예제를 사노라. 츠, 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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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르 이렇게 재미없는 일탄 고생하셨습니다 완강하신 스물여섯 분 감사드리면서 녹화 보시는 분들 모두 댓글 달아주세요 스물여섯 분 일단 댓글 달아주세요 채팅도 감사한데 아, 댓글 너무 좋다고 달아주시면 큰힘 받아서 다음 시간에 이어서 또 하겠습니다 이래가지고 언제 하나 합니다 수요은급 어려워집니다 사급 오급 HSK 듣기 한 문제 하면서 그걸 거기 표현 있는지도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짧고 굵게 댓글 필수! 뿅!